알베르 카뮈는 말했습니다. 가을은 두 번째 봄이다. 모든 나뭇잎이 꽃처럼 물든다. 그의 말처럼 가을은 소멸을 가장 아름답게 보여주는 계절입니다. 잎은 떨어지기 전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을 불태우듯 붉고 노랗게 빛납니다. 마치 떠나기 전에 세상에 남기는 마지막 인사처럼 우리는 흔히 사라짐을 슬픔으로만 받아들입니다. 그러나 가을은 말없이 가르칩니다. 끝이란 새로운 시작의 또 다른 이름임을. 잎이 떨어져야 새싹이 나고 하나의 계절이 저물어야 또 다른 계절이 옵니다. 인생도 같은 것이 아닐까요? 무언가를 잃는 순간에도 그 속에는 이미 다음의 봄이 자라고 있습니다. 그 사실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사라짐 속에서도 아름다움을 볼 수 있습니다. 가을의 잎처럼 우리도 그렇게 물들어야 합니다. 사라지기 위해, 그러나 더욱 빛나기 위해.